자, 딱 봐도 이게 뭐고? 합차 문제지, 합차 문제. 합차인데 규칙 있는 문제잖아. 이게 여러 개 다 적혀 있는 거니까 규칙 있는 합차야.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하라 했노? 차합으로 인수분해, 차합으로. 1 빼기 2분의 1, 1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차합으로 인수분해 한다고. 두 번째 거, 차. 1 빼기 3분의 1, 1 더하기 3분의 1, 땡땡땡. 마지막에 1 빼기 n분의 1, 1 더하기 n분의 1로 고치면. 자, 첫 번째 괄호는 2분의 1, 두 번째 괄호는 2분의 3, 세 번째 괄호는 3분의 2, 네 번째 괄호는 3분의 4. 곱하기 땡땡땡. 마지막 앞에 괄호는 n분의 n 빼기 1, 마지막 괄호는 n분의 n 더하기 1로 바뀌고, 보세요. 요거 두 개 뭐고? 2분의 3, 3분의 2 뭐고? 역수잖아, 역수. 곱하면 얼마고? 1이라고. 니랑 니랑 또 뭐다? 역수라 생각해서 약분 된다고. 그럼 제일 앞에가 제일 마지막 것만 남는단 말이야. 뭐고? 2n분의 n 더하기 1이 너의 값이제. 였다가 limit를 붙이면 1차분의 1차 계수비가 답이겠네. 2분의 1입니다.